안녕하세요. 행복을 전해드리는 개그우먼 김다은입니다. 아, 요즘 정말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힘든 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신데 그중에서도 어, 정말 많이 많이 힘드신 분들 바로 우리 주부분들이세요. 아니 세상에 남편은 재택근무하고 애들은 어린이집도 안 가고 학교도 안 가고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계속 삼시세끼에 간식에 요리는 계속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정말 손에 물이 마를 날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삼시세끼 고민도 얼마나 이게 치열한 고민인 줄 아세요? 저도 정말 그게 제일 고민돼요. 오늘은 뭘 해먹어야 되나? 내일은 뭘 해먹어야 되나? 에? 아, 이런 주부들을 위해서 우리 좀, 좀 힘을 씁시다. 아내 있으시잖아요. 아내한테 한마디 하세요. 밥은 밖에서 먹고 들어가란 말이에요.
네, 오늘 오늘 전달 잘 주제가 들었거든요.
예? 이 주제가 들었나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내분에게 선물 주셨나요? 아내분한테 잘하고 계시나요? 여자친구한테 잘하란 말이에요. <laughs> 자, 그렇다면 오늘 행복 배달부에서 배달해드릴 행복은 어떤 건지 선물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하늘색. 이게 뭐예요? 쇼핑백? 장바구니야. 뭐 인터넷으로도 제가 맨날 넣고 실제로도 장을 보기 때문에 오늘 아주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약간 제 얘기하고도 약간 느낌이 비슷하네요. 우리 주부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 장바구니에 행복을 <laughs> 가득 담아서 오늘 여러분께 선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인천의 대표 도매시장 하면 떠오르는 구월동 도매시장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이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전국에서 모이는 싱싱한 과일과 채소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 아직 모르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 행복배달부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어머, 어머, 아니 여기가 시장 사무실이 맞나요? 아니 뭐 시청 잘못 온 거 아니에요? <laughs> 저희가 그동안 가본 시장 사무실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요. 세상에 너무 잘못 온 것 같은데. 아, 어, 누구한테 인사를 해야 되나? 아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 좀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아, 제가 분명히 그 도매시장에 왔거든요?
네, 저, 도, 여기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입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니, 너무 세련돼서 제가 잘못 온 줄 알았어요.
네. 아, 잘 오셨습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와, 이게 너무 좋습니다. 깜짝 놀래.
네.
너무 신식이고, 어머, 건물도 높고, 어우, 정말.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구월동에 이게 있었잖아요.
네.
언제 이쪽으로 온 거예요?
네, 이제 구월동에서 이 삼월 이일 날 이전해서 개장을 했는데요. 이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은 지금부터 한 이십육 년 전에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구월 농산물 도매시장을 이전해서 전국 최초로 이전 개장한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도매시장이 큰 규모로 이사를 한 건 전국 최초라고요?
네. 음. 네, 전국 이십일 세기 전국 최초입니다.
이십일 세기까지요.
네, 네.
어머 세상에. 이십일 세기 전국 최초 어쩐지. 어머 세상에.
네.
아니 근데 제가 들어오면서 봤는데 어디가 어딘지 어, 정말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넓었는데 이 총 몇 평 정도 될까요?
네. 음. 네, 이게 부지 면적은 한 십칠만 평방미터, 우리가 하면은 한 오만 이천 평이 되겠습니다. 약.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따른 연면적은 십삼만 육천 평방미터, 사만 천 평이 됩니다.
어머야. 와.
자랑거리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부지도 많지만은 우리가 이제 십칠만 평방미터라면은 그 전에 구월 농산물 도매시장을 비교를 한다면은 이 점 팔 배가 넓어졌다는 거. 지금 우리가 이제 상상이 안 되실지 모르겠지만은 우리나라 축구장을 보시면은 여섯 배를 확대했다는 그런 크기의 규모입니다. 지금 현재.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런 그 넓은 부지에 우리가 구월 농산물 도매장에서는 농산물만 취급할 수 있는 과일 채소만을 했었는데 여기 와가지고서는 원스톱 쇼핑이 가능하도록 농산물 도매장, 농산물 외에 과일 채소 외에 우리 식자재동이라고 우리가 이제 육십삼 개 점포가 삼 층 규모로 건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 십사일 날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도매시장에 취급하지 않는 식자재동이라 그래가지고 축산물, 건어물, 그다음에 식료품 같은 게, 식료품 좀 계란 같은 거 다각적으로 취급해서 원스톱 쇼핑이 가능하도록 우리 설계돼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은 규모나 시설에서 전국 최고를 자랑하는데요. 기존의 시장 이미지를 벗어나 쾌적하고 넓은 최신식 시설에 도소매는 물론 농식품 창업센터, 육 차 산업 홍보관, 옥상 텃밭까지 갖춘 농식품 복합타운으로 새롭게 변신했습니다. 아니 세상에 이렇게 넓은데 저보고 어디를 어떻게 둘러보라는 겁니까? 아니 지도라도 주고 좀 돌아다니라고 <laughs> 하시지. 아니, 너무 넓잖아요. 저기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에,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어, 제 팬이신가요?
아, 맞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예.
<laughs> 아유, 네.
저는 여기 도매시장에서 이- 지금 홍보 담당하는 진정하라고 합니다.
어, 그러세요.
<laughs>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저 여기 좀 안내 좀 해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 좀 안내 잘 해드리겠습니다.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미로 같아요. 너무 넓어서.
그렇죠. 많이 넓죠. 맞아요.
어, 이 많은 점포들이 이렇게 있는데 총 몇 개 정도 있어요?
네. 아, 여기 도매시장 내에는 삼백육십 개가 있고요. 여기 과일동에는 백이십이 개가 있습니다. 점포가.
오늘 어떻게 다 돌아봐야 돼?
<laughs>
인터뷰 한 명씩만 해도 백이십 분 정도 되실 것 같은데 <laughs> 일단은 홍보를 담당하시는 분이니까 좀 제가 좀 따라가도 될까요?
그러게 맞아요. 예. 네. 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빠만 따라갈게요.
<laughs> 예.
이쪽으로 가볼까요?
예, 가시죠.
네. 와, 진짜 크다.
향긋하고 달콤한 냄새를 따라 도착한 이곳은 과일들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과일동인데요. 맛도 최고, 신선도 보장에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싱싱한 과일들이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 코로나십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꽤 손님들이 있네요.
아, 그러면 도매시장인데요. 그리고 현대식이고요.
어. 아, 그래요.
최신식.
최진 씨.
그렇죠.
어, 사장님 굉장히 근데 어, 표정이 굉장히 밝으세요.
아, 좋은 시장에 좋게 살아야죠, 그럼.
아, 진짜요?
<laughs> 그러네요.
어머, 구월동에 있었을 때와 지금 이곳에 있을 때를 좀 비교해 본다면 어떨까요?
먼저 첫째, 주위 환경이 좋아졌고요. 구월동은 좀 어둡고 침침하고 그 주위가 쓰레기가 많이 있었는데 여긴 깨끗한 환경이 됐고, 두 번째로는 주차 공간이 엄청 넓어졌고요. 세 번째는 사람들의 얼기가 이제 활기가 들죠, 그러다 보니까. 예.
그럼 아직 이곳을 모르는 많은 분들에게 이곳 자랑 한번 시원하게 해주세요. 홍보 한번 해주세요.
어, 여기를 오시게 이 시장을 찾게 되면은 뭐 필요하신 건 다 있을 거예요. 있고 여기 유통종사 여러분들께서 시민들 내 가족처럼 생각하고 따뜻하게 좋은 물건 값싸게 그렇게 공급해 드립니다.
과일동 바로 건너편에 있는 채소동으로 왔는데요. 주무관님, 채소동은 더 넓네요?
예. 맞아요. 채소동 더 넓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이게 채소 일 동이 있고 이 동이 있어요. 아.
이야, 몇 개 있어요, 여기는?
여기도 점포가 아까 백이십이 개 뺀, 삼백육십 개에서 뺀 나머지 그, 이렇게 여기 들어가 있어요.
삼백육십 빼기 백이십은 이백사십.
이백사십 개 정도 되죠.
그 정도로 규모가 크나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와, 그럼 여기가 도매인데요. 그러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는 거예요?
예.
네.
여기는요, 새벽 두 시부터 세 시까지 합니다.
예? 새벽 두 시요?
예.
새벽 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한다고요?
예, 오후 세 시까지 합니다.
남촌 도매시장은 새벽 두 시부터 시작되는데요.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싱싱한 채소들이 한자리에 모여 도매상들을 대상으로 경매가 진행됩니다. 이곳에 오면 이런 경매를 하는 볼거리도 덤으로 제공됩니다. 이른 아침부터 활기가 넘치는 도매시장, 빨리 오고 싶으시죠?
주무관님, 아니 여러 가지 동이 있는데 환경동은 도대체 뭘 파는 곳이에요?
예. 아, 여기 환경동에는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고 여기 과일이나 채소동에 나오는 음, 쓰레기, 쓰레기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재활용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어? 과일동이랑 채소동에서 나온 쓰레기를 재활용한다고? 재활용 어떻게 해요?
아, 예, 여기서 나오는 채소나 이런 것을 다 압착을 해서 물기를 빼고 이걸 퇴비의 원료로 쓸 수 있는 것으로 가공할 수 있는 시설이죠.
아, 원래 도매시장에 이런 게 있나요?
예, 원래 있었는데 이제 이번에 특징은 뭐냐면 이, 이게 지하로 다 넣어서 다 시설 자체가 깨끗하게 이제 관리하다 보니까 냄새가 구월에 비해서는 확연하게 줄어들 수 있는 시설이 맞춰진 겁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들이 오셔야 돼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제일 가는 시장을 만들어놨어요. 인천시에서. 활용을 해야 돼, 인천 시민이. 저희들도 노력할 테니까 인천 시민 여러분 많이 찾아주세요.
많이 찾아주세요.
네, 네. 좋은 물건 많이 많이 싸게 싸게 팔게요. <laughs>
저렴한 가격에 넘치는 온정까지 덤으로 받을 수 있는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 최신식 원스톱 쇼핑 공간에서 지금까지 행복배달부 김다온이었습니다.
오늘은요, 구월에서 남촌으로 새롭게 이전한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에 찾아와 봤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와 어마어마한 주차장 시설, 그리고 정말 깨끗한 시설에 한번 놀랬고, 또 시중보다 훨씬 더 저렴하고 싱싱한 어, 상품들을 우리가 구매할 수 있다는 거에 또 한번 놀랐습니다. 우리 주부님들 이제 먹거리 뭐 오늘 뭐 해 먹어야 되나 가격 비교하느라 뭐 고생하고 뭐 고민하고 하실 필요 없이 이곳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에 오시면 고민이 다 해결될 것 같습니다. 어, 농산물만 있는 게 아니라요. 뭐 과일, 채소, 다른 식자재들, 뭐 축산물까지 다 있다고 하니까 원스톱으로 쇼핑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이번에는 남촌으로 오세요!